안녕하십니까, 한냥입니다. 오늘은 어제 영상에서 50% 종가 매수했던 세종메디칼을 미리 세운 전략에 맞게 대응하여 추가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그럼 오늘 추가 매수 이후 전략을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종목 세종메디칼 수량 3,000주에서 6,000주로 추가 매수 50% 진행하여 현재 100% 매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어제 매수한 종가 4,425원보다 오늘 종가가 더 낮은 4,300원에 마무리되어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매수 평단가는 4,425원에서 4,363원이 되었습니다. 익절가는 4,865원에서 그대로 4,865원, 퍼센테이지는 약 플러스 11.5% 정도가 되겠네요. 손절가는 어제 50% 매수한 상태일 때 마이너스 10%인 3,985원이 손절이었고 오늘 4,145원인 마이너스 5%로 변경했습니다. 그럼 제가 항상 강조했던 손익비는 손실 대비 수익이 최소 2배 이상 조건에 부합하겠네요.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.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강조드렸다시피 모든 손익비는 본인 스타일에 맞게 어떻게 정하셔도 상관없지만 수익은 무조건 손실 대비 최소 2배 이상입니다. 그리고 최대 보유기간은 매수 후 3거래일까지입니다. 세종메디칼은 23일날 매수했으므로 5월 26일까지 보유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매수 전략을 세운 다음 종목 선정만 잘 하신다면 손익비를 만들고 꾸준한 기계적 매매로 좋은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좋은 매매가 된다면 수익은 따라오겠죠. 그럼 내일 세종메디칼 움직임 보면서 정해놓은 익절이나 손절에 오는지 살펴보고 상황에 맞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